응? 부드럽고 주말에 많이 놀자. 많이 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이 노래.
사랑해, 우리 준이 사랑해.
하나, 둘, 셋.
준이도.
찍은다. 쉿, 잠깐만. 쉿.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십일월 칠일 목요일, 오늘 광주에서 일어났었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늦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주요 이슈들을 함께 훑어보도록 하죠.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또 광천동 소식으로 어, 첫 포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그 현금 청산자분들, 예, 소장을 접수를 해서 공시송달, 아, 이제 공시송달이라는 게 이제, 예, 이쪽이죠. 원고 피고 소송을 이제 제기를 해서 이제 전달해주는 그 과정입니다. 이 전달이 오늘 끝났다는 소리는 이 법정 다툼, 이제 링에 진짜 올라왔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잘잘못, 누가 잘잘못했는지 법원의 판단이 어, 이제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어, 광천 재개발 좀 발, 재개발 사업이 빠른 입주, 빠른 착공, 예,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 속도전인데, 현금 청산자 문제, 또 그 밖에 크고 작은 이슈 분쟁들이 나타나게 되면 아무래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조합원 입장에서는 이 사업이 빨리 진행돼야 돼야 되겠죠. 이 특별 건축구역 지정, 어, 좀 신속하게 좀 진행돼서 광주의 랜드마크 아파트, 이 디에이치, 예, 현대건설 하이엔드 브랜드죠. 이 기대가 좀 높아가고 있는데 이런 분쟁들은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저한테 이제 제기했었던 소장 원본이 오늘 이렇게 좀 주셨어요. 내용을 쭉 봤더니 이 현금 청산자분 이제 일부 여기 한 열세 분 정도 되는데 이분들이 어 이제 조합 측에 어 조합원 지위 이 박탈의 적법성, 한마디로 이제 조합원 지위를 받게 해주십시오. 억울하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조합측과 시, 이렇게 실랑이 하고 뭐 진행하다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법정 다툼까지 갔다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한 동네에서 살아야 될 어, 주민들인데 이게 이제 이해관계가 엇갈리고 또 절차상 뭐 하자 문제점들이 나왔죠. 이제 그거에 대한 이 다툼들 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 이제 오늘같이 이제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가장 큰 이 사항을 요약해보면 어, 입주권이라고 하죠. 이 분양 신청을 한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가 분명히 주어졌을 거고, 관련해서 이제 안내문도 전달했을 거고, 법적인 절차들을 조합에서는 진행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상당수, 이 많은 분들, 이천여 명이 넘는 이 조합원들이 이제 분양 신청을 했는데, 여기서 분양 신청을 받지 못한 이제 소수의 분들이 남아 계신다는 겁니다. 이분들을 일컬어서 현금 청산자라고 합니다. 이 말대로 보상을 받고 나가면 됩니다. 이제 끝나는 건데, 이 중에서 일부는 억울하다는 거죠. 왜 억울하느냐? 어, 이 정비구역에 편입된 토지 등 뭐 소유를 하고 있지만 분양 신청을 못한 사유가 이러 이러 이러한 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여기 이제 뭐 좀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뭐 사연들이 좀 많습니다. 아, 이 뭐 초등학교 아이에게 분양 신청서를 전달했는데 또 뭐 이혼했었던, 예, 그래서 뭐 송달받지 못했다. 또 병원에 뭐 입원했었다. 정신적인 뭐 충격이 있었다. 예. 또 시골에서 농사짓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광주 상황들을 제대로 전달받지 못했다. 기타 또 여러 가지 또 내용들이 있는데, 어, 뭐 사연들이 많습니다. 예, 집을 이제 뭐 이전해가지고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 뭐 질병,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 예, 요거에 대한 이제 다툼들이 펼쳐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관련해서 어, 이 원고들은 피고의 조합원 이 지위에 있음을 이제 확인을 구하고자 이 소송을 제기했다는 거고요. 결국에는, 어, 분양권을 달라. 예, 분양권 늦었지만 이 잘못이 조합 측에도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어, 것을 하게 해달라. 그래서 법의 힘을 빌려서 이제 판단하는 겁니다. 이 부분 이제 뭐 결론은 법원에서 판단하겠지만 이제 이 과정에서 좀 이게 지루한 법정 공방이 일어나게 되면 자칫 사업의 차질을 빚지 않을까, 시간이 길어지지 않을까 이제 우려하는 목소리도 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참 이제 조합 사업이라는 게 이렇게 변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금방이라도 될 것 같고 또 철거도 다 끝나서 이렇게 금방 이렇게 지어질 것 같은 사업들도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 이 대내외적인 상황이죠. 어, 내부적인 상황도 있고 또 외부적으로 부동산 경기 침체, 또 분양가 놓고 미분양이 많아진 시점에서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갈등들, 시공사와 또 불편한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요. 이 광천재개발, 어, 현재 현금 청산자 분들이 법정 소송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링 위에 올라서 공지송달을 끝냈다는 이제 그 소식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어, 변호사님 또 조합원 조합장님 또 이야기 좀 들어봐서 어, 함께 공유할 부분들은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철 소식입니다. 지하철. 이 광주 지하철 이 호선 일 단계, 이 단계 이 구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보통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 킬로미터. 이제 너무 크니까 이제 절반 나눠서 이 광주 이제 남쪽 구역, 남쪽 구역으로 해서 일 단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 공정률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고요. 내년 유월, 유월, 내년 유월 정도 되면 이제 도로가 포장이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구 쪽이죠. 남구 이렇게 해서 좀 지나가는 뭐 주월동, 상무지구, 금호지구 좀 반면 이 공사판 이게 깔아놓은데 여기 좀 기울하게 돼 있죠. 이렇게 이게 정상적으로 안 됐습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운전하다 보면 좀 삐뚤어지고 뭐 타이어라든가 좀 사고 우려도 좀 있고, 이 굴착을 하다 보면 뭐 소음도 많고 또 주변에 장사하신 분들 장사가 안 되고, 예, 힘들어지죠. 이런 불편을 감수하면서 지하철 이 호선 사업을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당초 예상보다 어제 그제 말씀을 드렸지만 일 년가량 늦어질 것 같다. 이 단계 이 호선 구간, 예, 칠공구와 십공구가 있습니다. 여기가 전남대, 그리고 본촌 상단 이쪽 공구인데 이 설계 변경을 하고 이 사업비 자체가 좀 낮게 이게 편성이 돼서 업체들이 하려고 하는 데가 없었습니다. 다섯 번 정도 입찰을 했는데 무산이 됐고 결국 수의계약 업체를 찾았지만 아무도 안, 안, 안 하겠다, 나 이거 못 하겠다, 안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공간이 붕 뜨게 됐습니다. 결론은 전체 지하철 공사 이 지연이 됐고요. 어, 이렇게 이 행정을 미리 예측하지 못하고, 어, 이 뭐죠? 이 공사비라든가 이 교통량을 잘못 계산한 그 책임, 그 책임이 광주시에 있다라고 해서 이제 광주시에 대한 비판 여론들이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광주시 의원들이 뿌려놨습니다. 이, 이 지하철 이 상황, 이 시민들 불편 부당한 거, 이 민원도 많이 들어가겠죠. 이 지금 이 칠공구, 십공구, 전남대, 본촌, 북구 이쪽 관내 지역구 의원들은 민원도 많이 나올 겁니다. 이쪽 관련해서 지하철 때문에 머리 아픈 지금 우리가 피곤하잖아요. 운전에 피로감도 있고 교통 체증도 엄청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시가 이 저가 발주, 이 예산을 왜 못하냐, 교통량 이 계산 잘해서 어 좀 이렇게 설계할 때도 처음부터 잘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 생겨가지고 다시 하려고 하니까 시간 많이 걸렸다. 엄청 이제 지금 뭐 광주시를 지금 감사를 지금 하고 있는 기간인데 엄청나게 지금 이제 불러다 놓고 속칭 말한 조지고 있다. 예. 지금 그래서 이제 공사로 인한 이 건물 균열이라, 균열이라든가 이 소음 분재, 아, 또 영업 손실, 소상공인 그 주변에 있는 피해들이 많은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다 보상을 못 해주고 있고 결국 그 피해 감내는 시민들, 우리들이 이제 몫이 됐습니다. 아, 근데 지금 마땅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기재부에서 돈을 좀 내려줘서 설득을 해서 이렇게 기재부를 설득하고 좀 꼬셔야 되는데, 아, 기재부 나라 곳간도 좀 비어있는 상황에서 이 지하철 예산이 여기서 추가로 하는 게 참, 예, 참 힘든 상황입니다. 이 정치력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광주시장이 좀 읍소를 하든지 어떻게, 어떻게 하든지 방법을 찾아내야지 이 지하철이 어, 어차피 늦어진 거니까 그 늦어진 것보다 더 늦어지면 안 된다. 이런 어, 실수를 저지르지 마라. 예, 이제 강력하게 이제 성토하는 그런 여론들 이게 나타날 게 나타났다. 예견된 참사다. 이 지하철 문제 이제 그런 지적들이 나왔다. 예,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상무지구 혹시 사신 분 계십니까? 이 상무지구 제가 봤을 때는 광주 딱 중심이죠. 이 상무지구. 어, 광주시청, 한국은행, 뭐 관공서, 공공기관, 뭐 엘에이치, 어, 금융 관련된, 예, 이런 기업들, 기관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 상무지구입니다. 이 광주의 이제 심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중심이에요. 교통 중심, 예, 행정의 중심, 뭐 사람이 모이고, 예, 돈이 모이는 뭐 그런 이제 장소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상무지구도 지어진 지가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이 아파트도 좀 낡은 아파트들이 만들어졌죠. 근데 이게 오늘 좋은 소식이, 어, 국토부에서 하는 이 도심융합특구, 말대로 도심융합특구, 특별한 구역. 어제부터 특구 이야기 좀 많이 나오고 있죠. 특구가 만들어졌다. 이 국토부의 도심융합특구를 선정을 해요. 전국의 기관들. 광주에서는 상무지구가 선정됐다. 아, 이거 좋은 겁니다. 예, 상무지구 사시는 분들, 아, 이게 뭐, 뭐, 땅값도 좀 올라가겠죠. 이 집값들도 올라갈 것이다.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서냐면, 이 상무지구도 보면, 어, 중심부가 이렇게 있어요. 중심부 있고, 김대중 컨벤션 센터 이렇게 쭉 주변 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좀 이렇게 논밭, 그린벨트 같이 좀 묶여있는 곳이죠. 개발 행위가 제한된 쪽. 상무지구의 외곽 구역. 개발이 계속 안 되고 있었죠. 여기를 풀어가지고 도심융합 특구로 만들겠다. 여기 주거, 여가 플랫폼을 넣겠다. 여기 이제 뭐 아파트도 짓고 주상복합 이것도 들어놓은 다음에 상업 공간, 예, 여기 이제 뭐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기존에 이제 외곽으로 도심을 그렇게 발전시키는 택지 개발하는 게 아니라 도심 쪽으로 좀 밀집을 해가지고 여기에 시너지를 창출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토부의 도심 융합 특구입니다. 어, 일단 이 광주시는 일조 오천칠백구십억 이걸 투입을 해서 이 부지가 한 이십육만 평 정도 돼요. 이 상무지구 발이 붙어있는 이쪽, 이쪽 이 공간, 이 땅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이십육만 평 정도 되고 플러스 알파 그쪽 주변에 한 삼만 평 정도 연계 사업지구를 만들어서 거기에 기업들, 청년들을 불러온다는 소리입니다. 어, 이 기업들, 청년들 일자리 이렇게 만들어지고 어, 일할 수 있는 사람들 뽑기 위해서는 이 월급도 많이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주변 인프라 여건들이 좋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정주 여건, 문화적인 시설을 느낄 수 있어야지 젊은 사람들을 이제 데리고 온다는 겁니다. 꼬셔서 일할 수 있다는 거죠. 뭐 남자, 여자, 젊은 사람들 피 끓는 그 청춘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게 만들어져야지 일도 하면서 여기를 안 떠나고 만드는 소리입니다. 뭐 코스트코 그 중에 하나겠는데 상무지구 코스트코, 어, 일단 땅값이 좀 비쌀 것 같은데, 예, 이게 좀 변수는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투자 기업 입장에서는 땅값이 저렴해야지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근데 상무지구는 이미 이제 땅값이 예, 비싼 상황이죠. 예, 그래서 여기 투자해서 할 만한 그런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광주시에서 일조 칠, 육천억 가까운 돈을 투자해야 되는데 그 돈을 어떻게 하죠? 돈, 돈이 없다. 이, 이 사업도 아마 도시공사가 맡아서 할 것 같은데 도시공사가 아, 이게 참, 예, 돈이 없습니다. 이 큰 사업을 이십육만 평 뭐 이렇게 되는 사업을 할, 감당할 그 체력이 안 돼요. 예, 첨단 삼지구 도시공사 하는데 그 체력이 안 되니까 어, 이게 좀, 좀 애매하게 사업을 했었죠. 이 공구를 미리 해가지고 그 돈을 받고 이렇게 개발하는 방식. 그걸 뭐죠? 대체 개발 사업 뭐 이런 걸로 해서 하다가 특혜 시비가 나와서 엄청 시끄러운 적이 있었거든요. 이 보상비 갈등.
근데 이제 이 사이즈가 광주가 되느냐, 이 재원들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어, 이 도심 융합 특구라는 게 이, 이 방식이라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이다. 이 단계별로 쪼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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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건데 어떻게 갈 것이냐. 그리고 김대중 컨벤션 센터가 있으니까 여기 제이 컨벤션 센터 만들면서 호텔이라든가 마이스 사업 들어봤죠. 회의 미팅 하면서 뭐 여가 개발시켜주는 그 사업을 할 것이다. 그러면 뭐 맛집도 필요할 거고 돈을 좀 쓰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필요하겠죠. 이게 뭐 카지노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외국인 관광객 딱 불러다 놓고 딱 좋을 텐데 이게 이제 가능할 수 있겠느냐. 이 특구니까 이런 부분들 좀 고민들, 어, 뭐 계획들, 어, 연구들, ideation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젊은 기업들, 아이티 사업, 벤처 사업들 육성을 하기 위해서는 기회발전 특구, 잘 들어보세요. 기회발전 특구, 이 산자부 특, 특구입니다. 특별구역. 어제 말씀드렸죠. 여기가 빛그린 산단, 첨단 삼지구, 에이아이 산단. 이게 이제 두 개가 기회발전 특구가 되는데, 가운데 상무지구도 기회발전 특구, 이게 만들어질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특별구역 특구 들어가면 좋은데, 말대로 이제 정부에서 이 껍데기만 만들어 놓고 이름만 붙여놓은 건 뭐가 의미가 없다. 예, 실제로 뭐 세제 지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행재정적 지원들이 만들어져야지 기업이 투자를 하고 사람이 몰리고 돈이 몰리면서 돈을 쓸 수 있는, 예, 돈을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지 이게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광주시의 새로운 또 미래, 이 변화, 이런 정책들을 보면 앞으로는 밖으로 이렇게 뻗어나가서 새롭게 뭐 광활하게 밀어가지고 여기도 대규모로 하는 사업들은 이제는 예, 없을 것 같다. 그 대신에 안으로 도심의 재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예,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이, 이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지방 인구 줄어들고 있고 이제 메가시티 시대를 맞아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보면 호남으로 보면 이 광주로 이제 집중되는 뭐 이, 이 상업이라든가 경제, 금융, 정치 허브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의 구조, 이 인구 구조, 축소 시대의 한 단면을, 어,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행 계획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행. 이 겨울방학도 되고 해외여행, 코로나 이후로 많이 못 갔었던 여행. 어, 여행사들 다 코로나 때 거의 폭망을 했었죠. 지금 이제 조금 이제 분위기가 살아가, 살아나고 있는데, 어, 무안공항, 무안공항이 지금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좀 뭐 좋은 소식이죠. 군공항 이전 문제들도 나타나고 있는데, 아무튼 무안국제공항이 만들어진 지, 이 개항된 지가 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이 십칠 년 전에는 이 공항은 크게 만들었지만 이 비행기 이착륙이 없고, 어, 해외 항공사들이 여기 들어오지 않죠. 예, 노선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거기를 예, 고추를 말리고 뭐 참새를 쫓아내는 이제 그런 이제, 어, 비아냥도 듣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무안 노선이 몇 개가 있냐? 이 아홉 개의 노선, 아홉 개 노선에 이 아홉 개국, 해외 아홉 개국에서 어, 열여덟 개 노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지금 늘어났습니다. 코로나 때 거의 없다가 지금 늘어났어요. 작년에는 세 개 나라밖에 못 갔어요. 여섯 개 노선밖에 없었는데 올해부터는 아홉 개 국에 열여덟 개 노선. 이제 웬만한 근거리, 동남아 근거리, 요 비행기 떠가지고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안에 있는 이쪽은 무안공항에서 출발할 수 있다. 어, 해외여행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한 두 달 전에 중국과 일본을 다녀왔었는데, 아, 여기서 인천공항 가가지고 거기서 중국하고 이렇게 일본 가고 해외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건-, 걸리고 돈도 아깝고. 예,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는 게 최고로 좋은 거죠. 우리, 우리 광주 이 입장에서는 말이죠. 어, 어, 노선이 어떤 노선들이 있나? 일본 갑니다. 일본. 이 오사카, 나리타, 나가사키. 예, 그리고 대만도 갑니다. 타이베이. 어, 태국은 방콕을 가네요. 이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 이 라오스, 예, 비엔티안, 루앙 프라방, 필리핀, 마닐라. 예. 중국은 항저우, 장가계, 여강 이 세 개 나라를 가는데 지금 중국은 비자가 되게 까다로운데 일시적으로 비자를 풀어놨습니다. 중국 비자 없이 다녀올 수 있어요. 관광으로. 중국 한번 가볼 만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베트남, 나, 나트랑, 다낭, 달랏, 하노이, 푸쿠옥. 어, 웬만한 데 다 가네요. 예, 베트남 여기 가신 분도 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광주 전남에서 간다면 이 동남아 노선들이 열려 있다. 일본 노선 열려 있다. 중국 노선 열려 있다. 여기서 출발할 수 있다. 되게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베네핏인 것 같고, 이게 되면 여행 산업도 좀 활성화됐어요. 이런 이제 여행 상품 만들어가지고 홍보 광고에서 좀 먹고 살 수 있는, 예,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겨울방학 성수기 맞아서, 어, 그나마 조금 힘들었던 여행업계, 이 패키지라든가 개별 여행의 온기가 어, 나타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이 무안공항 승객들이, 어, 작년 대비했을 때도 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 무안공항이 좀 살아나고 있고, 올해 이제 오십만 명, 한때 한 백만 명까지 갔다가 코로나 때 쭉 줄었다가 지금은 올라가게 되는데, 이제 무안공항, 서남의 거점공항, 이 광주공항 통합 문제, 뭐 여러 가지 갈등이 되는데, 어, 저는 두 개가 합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시너지 창출해가지고 광주 전남은 한 뿌리다. 이 메가시티 같이 연결해가지고 서로 이제 그 시너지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참고로 여기 나라 중에서 일본, 태국, 필리핀, 중국, 베트남을 다녀왔어요. 출장도 가고 뭐 여행으로도 다녀왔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안 가본 지 좀 오래돼서, 어, 내년에는 한번 또 한번 가고 싶습니다. 예, 어디로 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일본, 대만, 태국, 말레이시아, 라오스, 필리핀, 중국, 베트남 뭐 다 가고 싶은데 여기서 하나를 꼽는다, 꼽, 꼽는다면 어디로 가고 싶습니까?
자, 막내 여동생이, 예, 애기가 세 명이에요. 나이가 저하고는 이제 거의 열두 살 띠동갑 가까이 나고 있는데, 어, 애들 이렇게 키우면서 힘들죠. 여자 동생, 여동생인데, 어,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막내가 아들이 낳았어요. 아들 낳아가지고 이제 첫 번째 이제 생일입니다. 이게 돌이죠, 돌. 이게 지금 첫째, 둘째, 셋째면 돌잔치도 이렇게 그냥 가족끼리 하고 막 사실 그러잖아요. 저도 이제 애가 세 명인데, 그래서 오늘 이제 어머님 또 여동생들 오늘 저녁을 제가 엊그제 얼마 전에 맛있게 먹었던 상무지구의 인도 요리점, 그 맛있어요. 되게 좋아요, 동생들이. 그래서 거기서, 어, 저녁도 사주고, 예, 또 조카들 생일 파티, 예, 했습니다. 사실 뭐 돌잔치 하면은 금 한 돈 이렇게 금반지 이렇게 금팔찌 하나 딱 해주는 게 문화였는데, 지금은 금 한 돈 사기가 힘듭니다. 오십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반돈도 사기가 힘듭니다. 반돈도 이십칠만 원. 그러고 보니까 물가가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튼 맛있는, 어, 음식 먹고 요리도 먹고 또 용돈도 조금씩 줬습니다. 좀 마음 같아서는 좀 더 챙겨주고 싶은데 지갑을 열어봤더니 진짜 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주고 지갑이 얇아졌습니다. 그래도 마음은 같이 이렇게 나누고 하니까 예, 조금 뿌듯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케이비씨 피디님이 전화 주셨어요. 지주, 지주택 문제, 따따붙다 그 지주택 방송 프로그램 나가시잖아요. 제보가 좀 들어오셨나 보죠. 제가 저도 알고 있는 광주의 한 현장입니다. 서구에 있는 지역주택조합, 조합 측, 비대위 측, 뭐 이런 제보들 왔는데 서로 서로가 나쁜 놈이다, 사기꾼이다, 지주택 사냥꾼이다. 광주도 육십여 개의 조합사업, 지역주택조합, 재개발, 재건축 이런 조합사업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뭐 잘 되는 데도 있지만 지금처럼 지방 부동산 경기, 아, 아파트 시장이 얼어붙어 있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는 진짜 사고 사업장도 많고, 어, 또 도리어 이제 좀 싸게 아파트 들어가, 들어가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었지만, 어, 추가 분담금이 늘어나서 결국에는 족쇄가 되는 그런 현장들, 그런 사고 발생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어, 계약을 하고, 어, 사업에 가입하는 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립니다. 왜냐하면 한번 계약하면, 어, 이 신용이 대출 되잖아요. 신용 대출되고 또 대출 또 되면은 보통 수억 원씩 대출이 따라 붙는 거잖아요. 근데 빠져나오기도 힘든 게 이 조합 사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신중하게 보시면서, 어, 제, 내 재산은 내가 지킬 수밖에 없다. 인사이트를 지켜야 된다. 결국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내자다. 무엇이라고? 각자 도생. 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